아, 지금 은호랑.
무식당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부터 받아. 나 커피 하나 받아. Let's go.
어서오세요.
와, 안녕하세요.
형님 팬으로 왔어요.
진짜요?
네. 여자친구가 형 팬이거든요.
진짜요? 말도 안 돼.
제가
닉네임 무엇인데요?
뚱뚱하시네요.
아니, 살 많이 쪘어요 요즘. 여자친구분이 내 팬이시라는데?
어, 진짜요?
깜짝 놀랐다.
에이, 남자친구분 있으니까 형 팬이라 하는 거지.
어? 근데 나보고 팬이라 했는데 보자마자 왜 이렇게 뚱뚱하세요 이랬어.
근데 방송보다 너무 뚱뚱한 것 같아. 아니, 맨날 앉아있는 것만 봐서 그런가? 원래 뚱뚱하시네요.
캠 설정을
말하려 했는데.
본심이 나왔어. 뚱뚱하시네요.
아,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
콜라 얼음이랑 같이 나가. 이거 여기 있거든? 어. 콜라 맥힘 형 거랑 같이 나가.
뭐 얼음 가져갈까?
와, 근데 존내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 강은호 이 새끼 여자 손님 오니까 텐션이 달라졌어요. 아, 진짜로.
아, 아까 진짜
이 새끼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일 안 하다가 아까 전에는. 와. 아니, 저는 그런가?
야, 다 커플이야. 이분은 다, 이분은 다 커플이야. 이분 다 커플이야. 1부는 좀 약간 군대 느낌이라면.
야, 그 오늘 그
아, 1부 진짜 하기 싫었어. 진짜로. 아, 진짜 텐션이 안 살더라고.
2부가 좋지.
아, 무비.
네? 좋았다.
놀래라. 여자 손님, 형님, 여자 손님들이 햄버거 많이 시킬 것 같아요.
어, 진짜. 어? 그대로 평을 봤는데 햄버거 별로라는 평이
무슨 소리 하고 있냐? 안 익어봤나? 햄버거 평 좋다 얘가. 오히려 김치볶음밥이.
김치볶음밥이 내 최악의 평이 뭐였냐면 맛 없습니다.
아, 진짜? 그냥 그거는
은호는 진짜 맛있다 했거든.
그냥 그거는 형의 안티인가 봐요.
형이 안 줄 알고 잡았어요. 내가 진짜 현실로 한번 뺐어야 돼.
돈가스.
안녕하세요.
주문했죠?
네, 주문했어요.
커플이세요?
네.
와. 어디서 왔어요?
저희 서울에서요.
서울에서요?
네.
기차 타고?
네, 기차 타고.
서울에서 오셨네.
이건
이거 왜 주시는 거예요?
아, 저거 왜
아, 일단 물을 담아서 먹는 거야.
아니, 컵을 드려야.
아, 쟁반을 못 봤네.
편하게 드세요.
편히 하네, 편히.
네? 골반 한 번만 만져봐.
아, 엉덩이 만져주세요. 아, 애기 눈 좀 잠깐 살짝 가려주시겠습니까? 얘 약간 퇴폐 현상이라 가지고.
여기 45,000원이네.
네, 여기 있습니다. 예.
골반이.
아, 그 여자친구 계신데.
감사합니다.
왜 만지는 거야?
형이 골반 킹이거든.
왜?
아니 자기가 유튜브 보고 있는데 보여주고 싶다.
아 진짜로? 몇 살이에요?
6살이요.
6살이요?
웃긴 삼촌 봉준 씨.
웃긴 삼촌. 아니 근데 너 벌써부터 이거 보면 안 좋아. 아 진짜로. 아 정말로 너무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진짜. 응. 돈가스 먹을 거야? 돈가스 시켰어?
네, 네.
오케이 빨리 해줄게.
그러면 아빠가 이거 시킬 때 동안만 다 알았지?
제가 봤던 거.
어떤 거지?
이거 하니까.
그럼 이것만 보고 아빠 줘야 돼. 알았지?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일단 먹어봐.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을.
삶에 지친 만년 대리 같다.
와 근데 어떡하냐. 나 볶음밥 지금 맛없는 거 같아. 중간에 메뉴 없애면 안 돼? 햄버거랑 돈까스만 하자.
마음에 안 드나 본데.
아니 형 다 김치가 시다 안 돼.
마음에 안
그러니까.
왜 그러지?
아니 다른 김치야.
아 다른 김치라서.
아 저.
기뉴다 bj 기뉴다 김치 맛없다고 이미 존나 버리겠다.
야야 메뉴 삭제 못하냐?
한번 먹어볼까 내가?
아니 내가 먹어보자. 우리 먹어보자.
먹어.
바로 그거 간을 봐야지. 아니 저기 가서 먹는다고?
아니 버리실 거래. 이거 버리시는 거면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왜냐면 아니 1조는 안 시다 했거든요. 근데 다 시다고 하니까.
이게 부산 입맛이라서.
제가요? 네. 형 진짜 시다.
많이 쉬어요?
진짜 많이.
형이 먹었을 때도?
응, 먹어봐봐. 그리고 뭔가 처음 맛이랑 달라졌어. 먹어봐.
아 1부 때 김치볶음밥은 진짜 맛있었는데.
진짜 완전.
내가 먹어도 진짜 맛있어.
저거 맛있어.
아, 형! 씨발 식초 뿌렸어요? 너무 신데 갑자기?
<laughs> 아니요 완전 달라졌어.
김치가 너무 묵었어.
와 완전 달라졌어. 근데 저기 완전 그렇게 심한 거 아니고 조금만 적으면 돼.
어서 오세요.
아 뭐야?
야!
너와 있는 순간.
와. 어?
깡패냐?
표정이 아니 잠깐만 궁금한 게 안 헤어졌었네?
깡패냐 얘?
헤어졌다고 들었다. 아 진짜요?
야, 봄이네. 야, 봄이네.
근데 엠버서더 인욱이 형이 한 1년 만에 보는 것 같아.
너 이거 오디오 불리니까 저거
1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 있어, 앉아.
그거 콜라라 좀 드려놓아.
김복 삭제하자. 아 진짜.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 형이 매일매일
안 돼. 저김치로 안 돼.
아, 형 뵙고 싶대.
유다야.
4번. 4번. 예.
4번이 맛없다고 배 탔던 사람.
어, 맞아.
셰프 보고 싶.
잠깐만, 이거 카메라 좀 중점적으로 찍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셰프.
아니 제 셰프 소환 약속하세요. 저한테 약속하세요.
예.
저랑 약속하세요. 때리면 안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욕해도 안 돼요.
아, 예.
아시겠죠?
예.
저희 가게 생명이 달린 일이거든요.
예.
때리면 안 됩니다.
예.
예, 다녀오세요.
와, 맛이 없어서 불려갔다 왔네.
이거 뭐 레스토랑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볶음밥 하나, 돈가스 하나, 콜라 2개 맞으시죠? 예, 17,000원 나왔습니다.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김치볶음밥이요?
아, 감사합니다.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돈가스랑 돈가스가 좀 아, 3배나?
돈가스가 한 3배 정도.
맛있게 드셨어요?
네네. 돈가스 별로예요.
돈가스 별로였어요? 아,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볶음밥이랑 돈가스 드셨는데 볶음밥이 맛있었어요.
오, 아니 협박당한 거야.
네. 영수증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협박당한 거야. 협박당한 거야.
혹시 볶음밥은 좀 별로였나요? 아, 진짜 별로였어요? 좀 신 맛이 좀 센가요? 센가요? 싱거웠어요? 아.
팬심 아니면 먹기 좀 힘든.
팬심 아니면 먹기 힘들 정도. 팬심 아니면 먹기 힘들 정도랍니다. 볶음밥.
예?
제 팬심 아니면 먹기 힘들 정도. 아, 자,
바로 앞에 여기.
아까는 제일 맛있다네.
네, 제일 맛있다고 한 사람도 있었고요. 또 이제 어떤 남성분이 팬심 아니면 먹기 싫다고 하셨어요.
뭐야? 거의 내 방송이네? 호불호 존나 심하네.
그렇지.
아까 또 여성분은 제일 괜찮다 그랬잖아.
네. 이 방송 불어가 더 심하잖아.
아, 근데 니는 뭔데 왜 자꾸 아무도 공격만 하는데?
아니 나는 진짜
이게 뭔데? 인턴 새끼 주제. 새끼 존나 곧잘린 새끼가 진짜. 씨.
예? 저번에도 김밥 자, 일단 흥민이 선물 받았습니다. 선물 받았습니다. <laughs> 먹을 거랑 그
여성대
야, 여성패? 누군데?
네네네. 맥김이 선물 받았다. 맥김이 선물 받았다. 맥김이 선물 받았다.
와 진짜.
배우셨지?
어떤 이거
뭔데? 와. 아직 살아있노 맥김이.
자, 돈가스 하나, 김치볶음밥 하나, 그리고 햄버거 하나 있습니다. 콜라 두 개 나가야 돼. 현재 힘내라.
햄버거 두 개.
힘내라.
백김이도 진짜 빡세겠다. 백김아, 근데 딱 하나만 얘기할게. 니는 끝나고 더 힘들걸?
아, 허리, 아, 근데 나 지금
끝나고 더 힘들 거야.
아 진짜요? 아니 그러면 이거 그래도 좋겠다. 와. 와. 야 여기 더 더워. 좀 많이 밀렸나요? 많이 밀렸어요?
세 팀 남았어, 세 팀.
가세요. 어서 오세요.
아, 보내.
엠버서더 입장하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박수로.
뭐던데?
흥민아, 가격도 후려쳐.
가격은 사실 여기 7,000원 돼 있는데 이게 사실 37,000원이에요. 앞에 저희가 그럼 이거 주문할 때 불러주세요.
돈가스가 좀 바삭해서 이 안 좋은 사람 못 먹어요.
저희 주문할게요.
아 잔금 안 받아가셨어요. 잔돈. 아니요 잔돈 받아야 안 돼요. 형 아니요 잔돈 받아가셔야 되는데. 자 현실 별풍선 받았습니다. 자
100개 감사합니다. 베베베베 100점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 흥맘 흥순이 잔돈을 그냥 주시고 가셨는데 요거 제가 여기 포함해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네, 이따가요.
와, 뭐야 이거?
야, 이제 컵 없어.
뭐 씨발 콜라 이게 1,500원이야?
진짜?
걔 날카로운 새끼들인가 이거.
이게 1,500원이라. 슬러시 아니에요? 300원짜리.
아니 꽁은 형이 장사하든가.
그게 아니라 아니 씨발 얼음이 반이야. 여기에 얼음이 반이야.
아, 무한리필.
카메라 어디 있어? 아, 무한리필이야? 오, 야 장난 아닌데?
이야.
맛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와. 짱이다.
아 예.
와.
그거 들어오세요. 한번 앉으시고 한참 앉으시고 그 다음에 아 오케이 형님 들어오시죠. 아 형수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아 여자친구야? 아 놀래라. 난 또 형수님인 줄 알았네.
아 누나?
설거지하기 전에 몇 캔 좀 봐야겠다. 개짱.
1번 상품평 줬다.
드렸어?
이게 힐링이지.
형님 1000개 쏘셨네요? 이거 1000개나 쏘세요, 형님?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어디다가요?
아,
지 양팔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결국은 성을 충전해놨다고?
쐈어 지금.
쐈다고?
와, 소름 돋. 어디다가?
아니, 눕방한 여자한테 1000개 쐈어 지금.
아씨, 일하라고! 정신 차리고.
오늘 일당 받은 거 다 갖다 바쳐. 너 언제 여자친구 생겼냐? 어? 언제 여자친구 생겼냐?
1년 됐어요. 아 진짜? 아 1년 동안 사귀었어요?
아직 한 발
거의 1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년 동안 사귀었대.
맛없어요?
맛있어요.
아 진짜.
근데 좀 빨리 해서 주시지.
아.
좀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이 형이 그 사람이랄까? 맨날 언제 헤어지냐고?
아 무슨 소리다, 그런 거 한 적 없는데.
맨날 들어오면 언제 헤어지냐? 맨날
다시 해주실래요?
야, 매니저 관리 좀 해. 매니저 관리 좀 하라고.
Last. 자, 라스트 김치볶음밥.
자, 라스트 할게요.
마지막인데 이거 김유다 씨가 이제 세 번 여기 세 번째 여기.
누구한테?
아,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이제.
밥 좀 넣어주세요, 밥. 은우야, 밥 좀 넣어줘.
밥? 뭔 밥? 공깃밥 10,000원인데?
김복 언제 나와요?
김복? 김복 또 달라는데요?
아니, 아니, 주지 마세요. 그냥 밥. 어?
아까 더 시켰는데?
그래, 나 그거 만들어서 줬는데?
네?
그 두 배로 내가 만들어서 줬는데?
아, 일로 갔네 이게.
컴플레인이요?
그냥 공깃밥 주세요, 공깃밥.
아니, 만들어줄게. 재료 남아서 재료 남아서. 아니, 그냥 밥 줘.
그냥 공깃밥 달라.
왜 나는
돈가스랑
아니, 볶아줄게. 하윤아! 볶음밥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아니 나가 그냥. 아우 돈 안 받을 테니까 나가 그냥.
<laughs>
나가.
왜 맛없는데도 난리야.
아 힘들어. 발바닥 찢어질 것 같다.
허리가 너무 아파.
아니 설거지하라고 나.
설거지 개오지게 했다고. 마지막 뺑뺑이 돌려.
뭔 뺑뺑이가.
아야야야야. 찢었다 할게.
아 발바닥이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아 나 설거지하러 가야겠다. 지금부터 해야지 진짜.
아니 저 미리한테 말이나 걸고 와. 그래.
치워달래요.
아 그래.
아 알았어 미래야. 아 내가 치워줄게. 미래 예뻐졌어. 미래킴.
설거지 존나 많네. 와. 설거지 얼마나 쌓아둔 거야?
형님 여기 얘 불 좀.
아, 난 진짜 자신이 없어.
아, 뭘 자신이 없어 빨리.
뭐야 이거? 아, 이거 안 했었네. 이거 이제 손님도 안 받는데 이거 제가 해야 됩니까?
예?
손님도 안 받는데 이거 그냥 여기 넣으면 안 됩니까?
자, 저 주문 받으세요.
어디요? 아. 아니 라스트 오더가 남았습니다. 저 라스트 오더가 남았거든요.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이 함버그가 엄청 맛있다고.
어떤 거지?
함버그.
갈릭 버거랑.
아하, 그것도 고민을 해야 되는구나.
트리플 치즈 버거.
아, 트리플 치즈.
저도 돈은 있으세요?
아, 돈 엄청 많죠.
돈 들고 오신 거 맞으십니까?
네.
네.
얼마죠?
이게 38,500원.
아, 햄버거 하나가.
네.
아, 야, 진짜.
아니야. 햄버거 38,000원.
아, 햄버거.
이거 5,000원. 이거 70,000원.
7만 원.
예.
아까 여기 시청자.
아니야. 빨리. 아니야.
3분은 가격이 다르네.
네.
3분 가격이.
마지막 손님 주문 메뉴가 뭐가 될지 상당히 기대된다.
진짜 라스트다.
아, 찐막 끝났어요. 와, 진짜 형 진짜 힘들다. 형 진짜 저기서 고문당했다, 고문. 아,
인정. <laughs> 진짜 나 저기서 못 나왔다.
나 솔직히 내가 다 전해다 줬잖아. 내가 니한테 다 줬잖아. 손 하나 까딱 안 하게 해줬다.
한번 손 깜빡.
여기 김치볶음밥 소개해드린게요.
김치볶음밥 하나 있습니다.
아, 김치볶음밥 하나.
Last 김치볶음밥 하나 있습니다.
아니 씨발 이거 배그야? 뭔 찐막 찐찐막이야.
김치볶음밥 하나 있다고요.
예예예. Thank you요. 여기 3,000짜리 요거 하나랑
네.
함버그 7만 원.
7만 원, 7만 원.
햄버거 7만 원.
7만 원.
7만 원에 그 감자는 나오고.
안 나와. 이거.
와, 안 나오고 7만 원.
근데 김치볶음밥은 나와.
김치볶음밥 이렇게 딱 나오고.
아니 감자까지 나와.
감자 나오고 계란도 나오고. 그럼 일단
김치볶음밥 하나. 오케이. 아, 김치볶음밥 하나.
함바그는 내가 엄청 함바그 그 중독자인데.
안돼 7만 원. 안돼. 콜라는 필요 없으십니까?
함바그는 콜라도 엄청 좋아하는데.
콜라 공짜.
내가 혜진아.
야, 여기 식당 니 38,000원에 햄버거 먹어봤나? 38,000원.
수제버거야?
어, 수제버거 38,000원.
나 수제버거를 38,000 먹어본 적이 없는데.
나도 처음이다. 근데 김치볶음밥이 3,000원이고 이거 38,000원이야.
네.
아, 어떻게 김치볶음밥이 3,000원이고 수제버거가 38,000원인데?
아니 몰라. 지금 뭐 햄버거를 지금 내가 볼 때는 빵 사이에 지금 통닭 한 마리를 넣어놨다.
여보세요?
혜진이 반갑습니다. 아니 다음에 한번 꼭 봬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 진짜 춤추는 거 잘 봤습니다 진짜로. 근데 일단 지금 햄버거 이거 7만 원짜리거든요.
네, 다음에 한번
7만 원.
예.
아까 38,000원짜리는 뭐?
7만 원, 7만 원. 빨리 드세요. 안 드시면 제가 먹을게요.
아, 나오면서 또 가격이 또 올라붙네.
예.
와, 아니 원래 같이 올라가 혜진이 어딘데?
나는 지금 연습하고 있지. 싸이 오빠 스케줄 있어가지고.
싸이요.
어.
<laughs> 이거 하는 거예요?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야, 이거 일단 오빠 이거 맛보고 아니면 이 싸이 형 데리고 온나? 이게 싸이버거다. 내가 볼 때는 햄버거 7만 원짜리면
아니 근데 햄버거 7만 원짜리라며.
그래, 지금 비주얼은 엄청 괜찮다. 지금 빵 그냥 빵 사이에 통닭 한 마리 들어가 있다.
싸이 오빠도 햄버거 7만 원짜리 안 먹어봤을 것 같은데.
이거 뭐 어찌 물어? 이거 뭐 어떻게 먹어?
셰프 불러 셰프. 여기 햄버거 셰프 찾습니다.
햄버거 지금 도대체 이거 7만 원짜리 여기서 뭐가 비싼 거예요 지금? 빵이 비싼 거예요?
닭이 예. 불사조입니다.
아, 불사조.
예, 참 구하기 힘든 닭이고.
아니 근데 왜 숟가락이 없어? 숟가락 들고 오세요.
숟가락 좀 주세요.
숟가락 어디 있어요?
숟가락 들고 와, 숟가락 들고 와, 빨리.
아니 아까 아까 손님들이 엄청.
숟가락 들고 오라고.
왜?
아, 아닌데.
숟가락은요?
숟가락 이거.
뭐고?
썰어주는 서비스. 그러면 이 두 개씩이 10만 원이거든.
아니 형님, 13만 원입니다 형님. 천년 콜라입니다 형님.
천년 콜라 아까.
라스트 이제 마지막 한 번 결제. 네. 런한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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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잡아.
계산 안 했어, 계산 안 했어. 야, 햄버거가 7만 원이 어딘데? 햄버거 7만 원 어디네 햄버거가? 햄버거가 10만 원 어디 지금?
아, 사장님 뭐 하시는? 여기 깰게요 그냥. 예. 아니요 깰게요.
아, 근데 이거 끼는 것보다 햄버거가 더 비싸다. <laughs> 10만 8천 원.
볶음밥 하나랑 콜라 두 개랑 트리플 치즈 에디션으로 드셨거든요.
네, 그거 특별.
네, 김봉준 사장님 에디션으로 드셨기 때문에
불우한 이웃들이 맛있는
그래 맞아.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죄송한데 이제 마감해야 돼서 나가주세요.
가서
다 나가세요, 다 나가세요. 다 나가세요, 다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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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가세요. 아니 저기 앉았다 갈래? 저기. 아니. 정말 근데 정말 우연히 우서가 부산 왔는데 하이볼도 부산 왔네. 아니야, 우연이긴 한데.
재미없거든 이제.
오, 이제 사귄다는 걸 이제 인정하는 거야.
야, 기다 빨렸네 이 새끼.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나오늘 우리 오늘 얼마 팔았나 정산 한번.
오케이, 갑시다.
지금 저희가 토탈 판 게 32테이블 받았고요. 오. 그리고 제 가장 많이 팔린 종목이 콜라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나간 메뉴가 오! 돈가스. 왕등심 돈가스가 31가 나갔고 21만 7천 원. 야, 이거 절반 거의 과반수를 이제 돈가스가 해냈고요. 그 다음이 이제 김치볶음밥 17만 5천 원. 세 번 3위고 그 네 번째가 이제 햄버거 무식당 햄버거 10개 팔았습니다. 정확히 7만 원. 네.
이러면은 콜라를 8,000원에 팔지 그래.
네. 이게 관리. 아, 이거 아니네요. 예, 치즈버거 5개 추가해서.
아니, 햄버거 좀 심한데요?
치즈버거 5개에서 햄버거는 토탈 15개.
아니, 햄버거 이거 재료는 많이 샀는데 나가지가 않아가지고.
몇 개라고요?
저 15개 나갔습니다.
많이 나갔네요.
네.
예?
550원, 2,550원 더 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어찌 보면 우리 인건비도 안 되네.
네.
그럼 65만 원. 오늘 65만 원
벌었어요?
총.
와, 많이 벌었네.
근데 식비 250만 원.
재료값 빼야지.
야.
야, 야, 이거 완전 10만인데? 가게 우리 이거 완전 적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 거죠, 형님? 망한
아니, 우리가 너무 해자로 팔았어.
아, 이게 단가가 너무 안 맞다.
정확히 65만 원은 이제 기부를 하는 걸로.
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65만 원은 기부를 하는 걸로. 거포 형님이 인증을 하는 걸로.
네.
다 같이 편의점 일했으면 떼부자였네요.
형 근데 이거 뭐냐?
그럼 여기로 와서 클로징 합시다.
또 하루가 가고.
제가 아프리카tv 하면서 좀 입에 달고 있던 말이 있었어요. 나중에 BJ 그만두면 군대 갔다가 장사한다. <laughs> 다신 이런 말 안 하겠습니다. 진짜 뒤집 뻔했어요.
저는 진짜 재밌었어요. 제가 손목 다쳐서 요리 접은 게 2년인데 2년 만에 뭔가 다시 한다는 게 되게 뜻깊었고, 그리고 손발이 되게 잘 맞았어요. 처음 한 거 치고. 준비도 많이 했고 또 따로 이제 또 우리를 좀 도와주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옛날에 몇 개월 전에 BJ 하면서 사업한다고. <laughs> 네?
그런 얘기 했다가 후들겨 맞았네. 진짜 이게 쉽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느꼈고.
대한민국의 우리 모든 서버, 우리 서빙 보시는 분들, 와, 저는 진짜 이것도 해본 일이지만은 주방이나 뭐 다른 일에 비해서 좀 쉬워 보이지 않습니까? 아, 나 와, 진짜 너무 힘들었고, 예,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고.
좀 이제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오랜만에 7년 전의 감정을 제가 좀 이제 느껴가지고 좀 그때 치열했던 그때가 좀 생각이 나가지고 뿌듯했고요.
오늘 또 약간 좀 약간 못 본 사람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일단은 이런 무식당을 하게 돼서 좀 뜻깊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시청자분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이 65만 원이지 않습니까? 기부하는 게 형님이랑 같이 했을 때 그 100만 원 기뉴다 25만 원까지 합쳐서 200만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식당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무엔터 화이팅 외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엔터 화이팅!